삼월 십일일 이십오 년도 첫 낙지 보러 왔는데, 어우, 벌써 사람들이 둘, 넷, 여섯 명. 아, 물도 안 빠졌는데 너무 빠르다. 몇 마리나 잡을지 모르겠지만, 자, 이십오 년도 첫 낙지 미친 코봉씨. 자, 들어갑니다. 물속으로 고고. 이따 봐요. 삼월 십일일 자, 첫 낙지 잡으러 왔습니다. 자, 고시리 한번 하고. 물속 좋아요. 아, 자, 이제 들어갑니다. 고고. 첫 낙지 왔습니다. 기분이 좋아서, 자, 자, 손으로. 자, 오늘 삼월 십일일입니다. 어, 새우 먹고 있네. 삼월 십일일. 자, 첫 낙지. 와, 이 맛이지. 야, 야, 첫 낙지. 낙지, 낙지. 아. 자, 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. 자, 대가리, 대갈낙지로, 자, 시작. 고. 어. 자, 개시를 너무 빨리 했습니다. 어우, 좋다. 자, 시작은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고시리도 오늘 하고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아, 너무 급해가지고 장갑도 안 끼고 맨손으로 잡았어요. 들어갈까봐. 아, 자, 이제구나. 본격적으로, 자, 낚시사냥 갑니다. 여기 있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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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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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자, 두 마리째. 낚시가 작네요. 뭐 가을 낚시인가? 뭐야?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두 마리. 십일일 삼월 이십오 년도. 이게 차가워서 낙지가 이렇게 활성도가 별로 없어요. 지금 거의 잘 안 움직이네요. 그냥. 하나는 돌 옆에 대가리, 하나는 쩍벌인데 대가리 없는 쩍벌이. 자, 두 마리. 자, 갑시다. 어디 있을까요 또. 자, 세 마리째. 돌 옆에. 자, 엄청 많이 먹고 있네요. 와, 새우. 세 마리. 쩍, 쩍벌 낚시가 발견했습니다. 쩍벌, 또 쩍벌. 쩍벌, 한번 보죠. 쩍벌. 또, 한 수 더. 한 수 더 했어요. 와, 어, 좋죠. 자, 삼월 십일일 다섯 번째 낙지고, 얘도 자, 목표. 자, 다섯 마리였는데 지금 다섯 마리 했지롱. 아, 오늘 첫날 낙지 사냥 여기 또 있다. 보이죠? 어, 어디 갔어? 어디 갔냐? 네, 카메라 갔네. 멀리 안 갔네요. 바로 옆에 있었네. 얘는 작네요. 근데 세 발 낙지네. 세 발 낙지. 자, 여섯 번째 잡고 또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딱 이 자리거든요. 이 자리가 낙지가 많았는데 별로 없네요. 확실히 작년 가을에 더워서 낙지들이 음, 많이 없나 봐요. 에이, 너무 아쉽다. 아쉬워요. 여보세요. 낙지쟁이 여섯 개. 음, 근데 잘해, 잘해. 한, 한 놈만 크고. 그래, 있는데, 여기는 딱 낙지가 항상. 아, 열 마리 채워야죠. 우자! 우야! 사이즈 괜찮다. 이야, 사이즈 좋아. 야, 어? 있어. 오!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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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또 잡았슈. 몇 마리인지 몰라, 이제. 또. 그냥 잡는 겁니다, 이게. 그냥 잡아요. 이거냐? 꽃게냐, 꽃게? 꽃게가 나왔네요, 꽃게. 자, 이십오 년도 꽃게. 여기는 어디? 꽃게. 이십오 년도 삼월 십일일 꽃게. <laughs> 이리 와봐. 하나. 아, 벌써 꽃게가 오늘 나왔네요. 다시. 오, 낙지. 아, 더 이쁘게 되네. 사이즈 딱 맛있는 사이즈네요. 예, 이쁘죠? 자, 삼월 십일일. 자, 또 낙지 한 수 또 했어요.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이 낙지 잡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, 기분이. 다른 것도 괜찮은데. 자, 낙지 잡을 때가 기분 제일 좋아요. 자, 몇 번째 낙지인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어, 오, 많이 잡았네요. 자, 가볼게요. 또. 지금 시간이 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. 어, 오늘 간조 시간이 자, 기준으로 열 시 한 십 분 정도 되죠. 지금 아홉 시 십 분. 자, 아홉 시 십 분인데 지금 목표 달성 다 했습니다. 열 개 잡은 것 같아요. 열 개 넘었나? 자, 이거 한번 또 있네. 야, 어디 가냐? 도망가. 자, 여기 한 마리 있는데. 자, 자, 여기 한 마리 보이죠? 자, 도망간다. 자, 이렇게. 자, 근데, 와, 뭐, 똥, 똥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낚시 들어가. 진짜, 아, 애기다. 이따가, 이따가, 이따가 일단 잡아서, 이따가 놔둬야지. 곰돌이 오빠랑 통화하면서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어, 잡는 거는 포기했어요, 포기. 아주, 오늘, 아, 잡는 거다 쉬는 거 포기, 세우는 거. 곰돌이 오빠랑 통하면서, 자, 꽃게를 한 마리 또 봤네요. 아까 한 마리 보고, 자, 꽃게. 한번 보죠. 꽃게. 히히. 사, 사시야. 어, 꽃게 안녕 인사해. 자, 가, 안녕. 어, 가지마. 어, 형, 고생하세요. 여기. 이렇게. 아이고. 다 근데, 음, 세발 낚시보다 조금 큰 사이즈 낙지들이. 자, 십일 일. 작년에 더워서 진짜 얘들이 못 먹긴 못 먹었나 봐요. 처음 보는 애. 이렇게 사이즈 작은 거, 봄낚시가. 가을 낚시야, 현재 가을 낚시. 가을이야, 지금은? 계절은 봄인데 낙지 사이즈는 가을. 작년에 더워서 낙지가 엄청, 어, 못 먹었나 봐요. 안 컸어, 안 컸어. 아주 안 컸어. 아주, 아주 마음에 안 들어. 사이즈 마음에 안 들어. 어디 있을까요? 낙지, 낙지, 낙지 안 보여. 음, 이쪽에 오니까, 오른쪽에 오니까 없다.
있어야 되는데. 아, 아까 아홉 마리.
많이 잡았어? 어, 역시.
너는 한 열 마리 잡았겠다.
어?
내가 아홉 마리면 내가 두 달 했지.
아까 전에 열 마리 잡았지, 씨.
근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. 아,
어?
한 마리만 더 잡으면 꽝 다 나오는데.
같은 데는 이런 데를 다녀야 돼요. 이런 물줄기 같은데. 예, 물줄기 지네들이 놀다가 떠밀는 놈들이 보입니다. 하나씩. 여기 있다. 어, 그죠? <laughs> 낙지. 이렇게 보이죠? 요. 도망간다. 너 여기서 도망가 할 데도 없다. 어이, 뭐, 잔뜩 메고 있네. 귀엽다. 자, 요렇게. 자, 십일 일. 이십오 년 삼월 십일 일. 오늘 낙지 무잘나게 봤습니다. 아주 그냥 오픈 제대로. 야, 낙지 안녕. 자, 하나 줘줘. 그렇지. 도망가죠, 가라. 아, 사이즈 괜찮아요.
사이즈 오, good, 좋습니다. 또 자 볼게요. 여기 구멍 있는데 요 구멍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얘가 요 구멍에서 나오던가 아니면 봐볼까요? 오, 그렇죠. 아니구나. 막힌 구멍이네. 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 아주 즐겁게 놀다 갑니다. 자, 낙지가 있을까 없을까? 오늘 자, 첫 낙지 출조 나왔는데, 어, 뭐 수온은 뭐 오늘 칠 도 정도 돼요. 칠 도. 칠 도 정도 되고, 음, 바닷물은 별로 차갑지도 않고, 어, 오늘이, 오늘은 새물. 자, 오늘은 새물이에요, 새물. 새물에, 자, 조과는, 어, 그래도 첫 출조 치고는 재밌게 잡았습니다. 뭐, 열여섯 마리? 열여섯 마리 정도 된 것 같아요. 좀 아쉽습니다. 사이즈가 좀 아쉬워요. 어, 사이즈만 컸으면 좋았을 텐데, 확실히 작년, 예, 작년 여름이 너무 더워서 낙지들이 안 큰 것 같아요. 안 커, 안 컸어요. 아이고, 그래도 아무튼 오늘 너무 즐겁게 재밌게 잡고 갑니다. 붕어야. <laughs> 오늘 낙지 나온 날이라고 했잖아. 어, 낙지 나왔어 오늘. 저는 이제 갑니다. 아, 미친 코봉씨 빠빠. 이십오 년 삼월 십일일. 자, 첫 출조 나와서 낙지. 자, 이렇게 잡고 갑니다. 어, 그래도 큰 놈도 제법 있네요. 큰 놈도 제법 있고, 열네 마리. 자, 열네 마리 잡고 갑니다. 미친 코봉씨 빠빠.